오늘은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요즘에 유난히 마음의 상처로 고민하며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러시아 작가 레브 톨스토이가 사람은 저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겉으로는 별 근심 걱정이 없어 보이는 사람도 그 속을 들여다보면, 상담하면서 들여다보면 사실은 저마다 다 고민과 걱정과 십자가와 마음의 상처들이 다 있습니다. 십자가가 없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어떤 절간에서 스님들이 심각한 문제를 놓고 한참 의논하는데 해결책이 나오질 않으니까 한 스님이 벌떡 일어나서 하는 말이에요. 내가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그랬다죠. 스님들도 십자가를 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누구나가 다 져야 할 십자가가 있어요. 가정 문제로 고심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자녀가 없어서 고민하는 부부가 있는가 하면 자녀가 하도 속을 썩여서 고심하는 부모도 있고요. 고부간의 갈등이나 부부간의 갈등으로 고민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사업의 실패와 부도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도 있고 직장을 잃은 사람도 있습니다. 대기업에서 오십 세가 넘어가면 조기 은퇴 불안에 떠는 직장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니, 요즘에 백 세 시대인데 오십 세에 은퇴를 하면 앞으로 사오십 년 동안 어떻게 살라는 말입니까? 학생들은 성적 때문에 고민하고 시험에 떨어져서 좌절에 빠진 학생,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죽음의 위기 앞에서 불안감과 두려움에 몸부림을 치는 환자들, 가족이나 친구의 죽음으로 슬픔과 허무함에 통곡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질 수밖에 없는 슬픔도 있고요. 억울하고 원통한 일을 당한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인간의 고민은 천태만상입니다. 이런 모든 일들이 다 마음의 불안과 고민과 상처로 자리를 잡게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 과연 그 누가 나는 전혀 어떤 문제도 없이 세상을 삽니다, 이럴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문제는 이런 마음의 상처와 고통과 슬픔은 그 다음 단계에서는 육신의 질병으로까지 이어진다는 사실이죠. 통계에 보면 이십칠 년 전에 아이엠에프 직후에 우리나라의 암과 고혈압 환자가 두 배로 급증을 했고요. 사망률이 세 배 이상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잠언 십팔 장 십사 절에 사람의 심령은 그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그랬어요. 그러니까 육신의 질병도 문제이지만 이 마음의 병은 더욱 심각하다는 거예요. 육신의 병은 사실 병원에 가서 치료하면 되지만, 그러나 이 마음의 상처는 어떻게 치료합니까? 마음의 상처. 우리의 심령이 치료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위로와 권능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위로와 권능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오늘 상한 심령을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하려고 합니다. 시편 삼십사 편의 저자인 다윗은 열다섯 살 때 사무엘 선지자에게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부터 왕 노릇을 시작한 게 아니고 사실은 그때부터 다윗에게는 끔찍한 고난과 고통의 역사가 시작됐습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 블레셋 거인 장수 골리앗과 싸워 이겨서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 됐고요. 계속 전쟁에서 승리하고 큰 공적을 세워서 백성들의 칭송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사울 왕이 그런 다윗을 시기 질투해서 군사들을 풀어서 그를 잡아 죽이려고 했고, 그때부터 다윗은 십삼 년 동안이나 도망 다녔습니다. 편하게 발 뻗고 자본 적이 없습니다. 십삼 년 동안 들판에 숨어서 자고 동굴에 숨어서 자고 맨날 도망 다니고 정말 힘들었습니다. 다윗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자신의 처지가 너무나도 처량했어요. 앞날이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죽음의 위협과 앞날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 근심 중에 다윗이 뭐를 했죠? 다윗은 겸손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눈물을 쏟으면서 절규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은 다윗을 위로해 주셨고요. 그의 상한 마음을 치료해 주셨고 그를 죽음의 위기에서 건져주셨다고 오늘 고백을 한 거예요. 뿐만 아니라 십삼 년 동안 사울왕을 인해서 있었던 고난들이 사실은 다윗에게는 굉장히 좋은 훈련과 연단이 되어서 그가 삼십 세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그는 이스라엘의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훌륭한 신앙의 왕이 됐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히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 계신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은 어렵지만 그것을 믿음으로 여러분이 잘 극복을 하시면 전화위복이 될 수 있고요. 상처받은 마음도 치료만 잘 받으면 행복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뭐든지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시는 말씀처럼 여러분도 상한 마음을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을 꼭 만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첫째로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신다 그랬습니다. 마음이 상했다는 것은 사실은 마음이 다 깨졌다는 거예요. 영어로 기가 막힌 표현인데 영어로 상한 마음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브로큰 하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심장이 마치 이렇게 항아리처럼 생겨 있는데 그 항아리를 망치로 부쉈을 때 그 항아리가 산산조각이 막 다 부서지듯이 마음이 부서지고 깨진 상태를 상한 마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윗의 마음이 그렇게 산산조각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얼마나 큰 아픔이 있었으면 그렇게 표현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정말로 큰 위로의 말씀은요, 우리가 이렇게 부서져서 너무나도 큰 고통 가운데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가까이 다가오신대요. 여러분, 이 말씀에 오늘 힘을 얻으시고 여러분의 평생에 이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상황이 닥치면 절망합니다. 낙심하고 포기합니다. 그러나 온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체험해야 됩니다. 그래야 신앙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위로와 평안을 얻고 치료를 받게 되고 회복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청년이 가나안 농군학교 가서 아주 위대한 진리를 배웠답니다. 뭐냐면 밭에서 고구마를 캤는데 고구마가 수박처럼 이렇게 큰 고구마들이 나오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아니 도대체 무슨 비료를 줬길래 고구마가 이렇게 큽니까? 우리 가나안 농군학교에서는 비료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아니 비료도 주지 않는데 어떻게 고구마가 이렇게 크죠? 그랬더니 다 비결이 있죠. 김을 맬 때마다 호미로 고구마를 찍어서 상처를 냅니다. 그게 비결이래요. 고구마에 상처를 내면 그 상처가 아무는 과정에서 고구마가 더 커지고 더 맛있어진다는 거죠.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성공한 사람들 보면 대부분 다른 사람들보다 고생을 더 많이 한 사람들이 성공합니다. 위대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상처를 많이 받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상처를 많이 받은 조개에서 진주가 나는 법이잖아요. 인생길에서 가정이나 사업에서 상처를 받고 고통을 당했고 한두 번 실패를 했다고 해서 다 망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상처들은 큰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무장을 시켜주는 겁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오는 심령, 상한 심령을 가지고 나오는 성도들의 예배를 하나님은 구하고 계시대요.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여러분이 상한 심령과 상처받은 마음으로 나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여러분을 위로해 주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그랬어요. 상한 갈대나 꺼져가는 심지 같은 우리 연약한 인생을 하나님은 꺾어버리질 않으시고요, 오히려 위로하시고 치료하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이 하기를 원하신다고 오늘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가까이 오시게 할 수 있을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이 하시고요, 우리가 겸손할 때 가까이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이 하시고, 특히 상한 심령을 가까이 하신대요. 사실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 올바른 신앙과 믿음을 가진 성도들 대부분이 보면 과거의 상처를 많이 받았고 어려움을 당했고 절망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목사도 예외는 아닙니다. 목사는 사실은 한때 상처를 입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목회를 하는 중에도 계속 상처투성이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만 목사가 제대로 성장할 수 있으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 안에서 만난 우리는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이렇게 세워주어야 되는 겁니다. 미국의 코넬 대학의 의과대학 교수가 환자들의 회복기에 대해서 연구를 했답니다. 똑같은 병으로 똑같은 나이에 똑같은 상황에서 병상에 누워있는 두 환자가 있는데 한 환자는 아무도 찾아오는 사람이 없이 쓸쓸하게 병실에 날이면 날마다 그냥 누워있고, 다른 환자는 친지, 가족, 친구들이 많이들 찾아왔습니다. 가족들이 많이 찾아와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수시로 찾아오면 자다가도 일어나야 되고 환자인데 좀 자기 내버려두고 해야 되는데, 근데 놀랍게도요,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환자가 훨씬 더 빨리 회복이 되더래요. 사람들이 수시로 찾아와서 이제 일어나야지, 건강해져야 돼, 할 일도 많은데 힘내세요, 막 이렇게 위로도 하고 기도도 같이 해주는 친구가 많은 사람은 빨리 회복이 되는데, 아무도 찾아오는 사람이 없는 이 사람은 회복이 그렇게 더디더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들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여러분이 찾아가서 기도해주고 위로해주고 하는 일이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래요. 오래전에 미국 보스턴에 있는 정신병원에 불쌍한 소녀가 수용되어 있었습니다. 이 소녀에게는 아무도 찾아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구석에 늘 쪼그리고 앉아서 외롭게 지냈고 사람들하고 대화도 하지 않고, 그래서 병원에서는 회복 불능이라고 판정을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소녀에게 한 간호사가 매일 과자를 들고 찾아가서 걔하고 대화를 많이 했습니다. 예, 나는 너 사랑해. 난 네가 좋다. 너는 결코 외톨이가 아니야. 내가 있잖아. 내가 맨날 너한테 올 거야. 육 개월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수시로 와서 소녀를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사랑을 베풀었대요. 그랬더니 이 소녀의 마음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이 소녀는 웃음을 되찾고 시간이 좀 지나면서 정상이 되어서 퇴원을 했습니다. 간호사의 사랑으로 회복이 된 이 소녀는 마음속에 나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결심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마침 신문에 어린 불구의 소녀를 돌본 사람을 구한다 하는 광고를 보게 됐대요. 그래서 이 어린 소녀를 돌보는 일에 자원해 가서 최선을 다했더니 그 불구 소녀가 마침내 세계적인 인물이 됐는데, 그 불구 소녀의 이름은 바로 바로 헬렌 켈러입니다. 헬렌 켈러. 예. 그리고 그를 돌보아 주었던 이 여인의 이름이 바로 앤 설리반. 예, 잘 아시죠? 많이 들어보신 이름이죠. 후에 사람들이 앤 설리반에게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훌륭한 일을 해낼 수 있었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설리반이 하는 말이 나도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나도 사랑을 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대답했대요. 여러분, 은혜 받은 사람은 은혜를 나눠줘야 됩니다. 사랑받은 사람은 사랑을 나눠줘야 되고 축복받은 사람은 축복을 나눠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그렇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야 됩니다. 사랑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도 사랑을 해야 됩니다. 축복을 받으셨습니까? 축복을 나눠줘야 됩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마음의 상처를 받고 고통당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말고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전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잘 전달을 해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셔야 될 책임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의 사명입니다.
하나님은 두 번째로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 그랬습니다. 중심에 통회하는 자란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자신의 죄를 깊이 뉘우치고 죄 때문에 괴로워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눈물을 쏟으면서 회개하는 자를 가리켜 중심에 통회하는 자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구원하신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용서하신다는 말이고, 한 걸음 더 나가서 그를 환난에서 구원해 주시고 고난을 이기고 승리하도록 도와주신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전제 조건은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중심에 통회하며 회개부터 해야만 그 다음 단계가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사야서 오십칠 장 십오 절에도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이랬고요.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에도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통곡하면서 기도를 할 때 그제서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해 주실까요? 우리가 좋게 그냥 기도를 하면 왜 하나님은 응답을 잘 안 해주실까? 제가 곰곰이 묵상을 해보니까 그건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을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스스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어디가 아픈데, 여러분이 어디가 되게 많이 아픈데 점잖게 하나님 저를 좀 고쳐주시면 어떨까요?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일 분 했는데 딱 나섰다. 그러면 여러분이 과연 와, 하나님이 내가 기도했더니 고쳐주셨어 하고서는 인생을 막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면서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고쳐주셨다, 너도 예수님 믿어야 돼, 이러고, 이러고 다니겠느냐고요. 아마 하나님이 고쳐주셨다고 생각도 안 할 거요. 반면에 여러분이 어디가 아픈데 유명하다는 병원 다 찾아보고 교회 나와서도 막 두 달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새벽 기도 나와서 죽으라고 기도했는데도 안 낫더니 안 되겠다고 작정을 하고 식음을 전폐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먹고 일주일 내내 금식하면서 교회에서 계속 자면서 일주일 내내 통곡을 하면서 죽기 살기로 발버둥 치면서 기도를 했더니 갑자기 나섰다. 그 정도는 해야 와, 하나님이 날 고쳐주셔 이러지 않겠어요? 이런 극적인 어떤 뭐가 있어야 사람들은 하나님이 해주신 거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여러분은 어떤 때 고쳐주시겠습니까? 누군가 점잖게 와서 기도할 때 고쳐주시겠어요? 아니면 막 이렇게 다급해갖고 하나님 앞에 막 눈물을 쏟으면서 부르짖어서 애통하면서 하나님 그동안 저 잘못했어요. 이제 하나님 저 한 번만 고쳐주시면 앞으로 십일조도 잘했고 주일 성수 백 퍼센트 반드시 하겠고요. 목숨 걸고 주일 예배는 나오고 있고 앞으로 전도, 선교, 봉사 기회 될 때마다 다 하겠습니다. 하면서 회개하면서 부르짖을 때, 그래서 치유를 받고 나면 아, 이게 절대로 우연히 나선 게 아니고 하나님이 고쳐주셨다, 이렇게 그 정도의 반응을 보일 만한 자세가 되었을 때, 그렇게 애통하면서 회개하고 부르짖는 그 사람을 고쳐주시지 않겠느냐고요. 여러분 같아도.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똑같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원래부터의 목적이 뭐예요? 우리 인간들로부터 찬양을 받으시기 위함이다. 우리 인간들로부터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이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찬양과 영광을 받지 못하실 일은 하나님도 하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응답받는 기도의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떤 분은 아니 그러면 하나님이 너무 이기적이신 거 아니에요? 예, 잘 보셨어요. 하나님은 정말 이기적인 분이세요. 그래서 어쩔 건데? 하나님은 그렇게 그 부분에 대해서만은 이기적인 생각으로 우리를 창조하셨다고 그랬어요. 성경이 명백하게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우리의 찬양을 받기 위함이다. 우리가 존재하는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게 우리의 존재 목적입니다. 자, 이제 그걸 알았으면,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권능과 도우심과 사랑이 필요하다면 이제부터는 순종을 하라는 겁니다. 어떤 걸 순종하라는 거냐면 회개부터 하라는 거예요. 회개. 회개는 하지 않으면서 병만 고쳐달라고요? 사실은 그게 진짜 이기적인 거죠. 하나님이 하라는 회개는 안 하면서 하나님 저 병 좀 고쳐주세요. 이거는 안 통하는 얘기예요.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평생에 충심으로 통회하는 기도를 하심으로 늘 기도에 응답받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미국에서 보았던 기발한 사업 아이디어가 있는데요. 한번 여러분 활용해 보시죠. 기가 막힌 사업인데 전화를 개설을 해놓고 어떤 욕이든지 다 들어줍니다. 이렇게 광고를 했더니 전화비가 전화 한 통 올 때마다 돈을 굉장히 비싸게 내는 전화인데도 뭐 아주 빗발치대요. 그냥 빗발쳤대요. 예, 그 사업이 엄청나게 잘 된 거죠. 그러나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훨씬 더 좋은, 좋은 응답 받는 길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에게 만약에 누가 내 이 원한과 불평을 좀 들어주고 정말 응답해주는 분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소원이 있으면 굳이 그 비싸게 비싼 그 전화 돈 주고 하지 말고, 또 이 사람 저 사람 원망해 대고 입질이나 해갖고 가정과 교회 분란 일으키지 말고, 진짜 좋은 방법은 하나님께 하소연하시면 돼요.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거는요, 전화비도 들지 않고 공짜입니다. 공짜. 하나님, 저 앞집 여자가 저를 이렇게 저렇게 억울하게 만드는데요, 저 원통함을 좀 풀어주세요. 돈 한 푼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런 기도만 하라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고 통곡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고통, 분노, 절망, 아픔, 마음속의 모든 찌꺼기들을 하나님 앞에 다 토해내 보십시오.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놀라운 기도의 응답, 위로와 평강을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육십이 편 팔 절에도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 앞에 도움을 청하는 것이고요, 하나님 앞에 통곡하는 것이고 여러분의 마음을 토해놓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애통하면서 토해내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내려주시는 기쁨과 평강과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마음이 상해서 그의 충심에 하나님 앞에서 통회하는 자를 모든 고난에서 건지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십구 절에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랬잖아요. 고난과 고통은 제 멋대로 남에게 악을 행하고 방탕한 삶을 사는 사람에게도 따르지만 의롭게 살고자 애를 쓰는 사람에게도 따른다고 그랬습니다. 아니, 사실은 세상에서 죄짓지 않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신앙생활을 잘 하면서 살고자 할 때 더 고난이 많은 세상에서 우리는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의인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혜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은 의인을 그 모든 고난에서 건져주시겠대요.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은총과 축복을 베풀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나로 하여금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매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면, 노력을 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건져주시겠대요. 어떠한 위기에서도 건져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신 겁니다. 보험이 거울이라는 거울회사의 사장인 이용덕 집사의 간증인데요. 보험이 거울은 지금은 매출이 대단히 큰 회사가 되었지만 아이엠에프 때는 부도를 맞았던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국내 여러 건설업체로 납품을 하는 거울 생산업체였는데, 그런데 한 중소기업에서 받은 이십억짜리 어음이 부도가 나는 바람에 연쇄 부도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망하고 공장의 문을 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용덕 사장이 야, 회사는 망했구나, 내 인생이 이제 끝났구나 하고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교회 집사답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 제 인생이 이렇게 끝나는 겁니까? 하나님은 감당치 못할 시험은 허락지 않으신다고 하셨잖아요. 하나님, 이 시련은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앞으로 제가 주일 성수도 잘하겠고 십일조도 잘하고 철저히 하겠습니다 하고 통곡을 하면서 기도를 했대요. 공장 숙직실에서 직원들과 함께 먹고 자고 하면서 밤과 새벽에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직원들이 자기들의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회사에다 내놓기 시작하는 거예요. 함께 다시 시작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채권자들이 와도 도망다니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말씀을 전했습니다. 내게 시간을 주시면 빚을 반드시 갚겠습니다. 채권자들은 그렇게 새로운 각오로 시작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때부터는 외상으로 물건을 대주겠다며 오히려 그를 위로해 줬다는 거예요. 그래요, 당신은 재기할 수 있겠습니다. 성공할 수 있겠어요. 용기를 내세요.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채권자들까지도 이제는 한 팀이 돼서 도와주기 시작을 합니다. 그는 하나님 이 어려운 위기 때 새로운 제품을 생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매달렸더니 그렇게 해서 만들어낸 게 바로 김서림 방지 거울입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김서림 방지 거울. 목욕탕 샤워 꼭지마다 하나씩 붙어있는 거울 있잖아요. 목욕탕에는 수증기가 막 이렇게 해서 뿌옇게 될 수밖에 없는데 이 김서림 방지 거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잘 볼 수 있게 고안한 어, 그런 거울인데, 그는 이 특수 거울을 고안해서 일본과 미국으로 수출해서 수백만 수천만 달러를 막 벌어대고요. 그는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러분, 이 이용덕 집사, 그가 어떻게 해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다고요? 그가 통회 기도를 함으로 이 모든 극복이 시작이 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통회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은 지혜를 주십니다. 능력을 주십니다. 용기를 주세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면서 도와주시는 사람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시 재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칠전 팔기해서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상해서 그 충심에 하나님 앞에서 통회하는 자를 네 번째로 이십 절에 보니까 그 모든 뼈를 보호하시고 그중 하나도 꺾이지 않게 해주시겠다. 모든 뼈를 보호하시고 하나도 꺾이지 않게 해주시겠대요. 저는 이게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거의 칠십 년 살았는데 뼈가 부러진 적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네, 개인적인 얘기를 해서 미안합니다만, 여러분, 뼈는 몸을 지탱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뼈만 보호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가정과 교회, 직장, 여러분의 사업장까지 다 보호해 주세요. 뿐만 아니라 그중 하나도 꺾이지 않도록, 하나도 피해보지 않도록, 하나도 손해보지 않도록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일 절에도 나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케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그랬고요. 물댄 동산처럼 끊임없이 또 솟아오르는 샘처럼 기쁨이 항상 솟아나고 축복이 넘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이하에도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돌보심 때문에 승리하고 재도전하고 앞으로 전진해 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여러분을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라요. 우리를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겠다고 했고요. 독수리가 자기 날개 안에 새끼를 보호하듯이 또는 목자가 자기의 양을 품에 안듯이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벗어나서는 안 됩니다. 말씀을 저버려서는 안 되겠어요. 어려움을 당하면 당할수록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오셔야 됩니다. 마음의 상처가 많으십니까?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 이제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저를 돌봐주시고 이 어려운 역경 피할 길을 주시고 극복하고 성공시켜 주세요. 믿음으로 통회하며 매달려서 하나님으로부터 긍휼히 여김을 받으시고요. 전화위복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